알버타주 에드먼튼 엘루드 드라이브의 다문화 활동의 중심지인 에드먼튼 한인문화회관이 들어설 전망입니다. 17,000평방피트 규모의 2층짜리 건물로 세워질 회관은 현재 지하와 기초 작업이 거의 완료 단계에 있으며 오는 2013년 1, 4분기 완공 예정입니다. 총 560만 4천 달러가 드는 대형 프로젝트는 한인 커뮤니티 센터 재단법인과 서포터들, 한인들의 전폭적인 지지로 가능했습니다. 특히 재단 측의 꾸준한 노력의 결실로 알버타주 정부와 에드먼튼시에서 총 건립 예산의 80%인 450만 4천 달러를 받아냈기에 추진할 수 있었습니다. 이들 자금은 매칭 펀드로 건립에 필요한 나머지 110만 달러는 후원자들의 기부금으로 조성될 예정이며 현재까지 약정액은 39만여 달러입니다. 내년 초 개관 예정인 에드먼튼 한인문화회관은 밴쿠버 엑스포와 캐나다 문명박물관에서 전시했던 이순신 장군의 거북선 모형을 영구히 전시할 예정입니다. 관인타가 프로그램과 문화예술 공연, 한국어 학교 교실, 전시 등 다양한 프로그램 등도 운영할 계획입니다. 이외에도 다목적 홀과 전시공간, 옥외 정원을 만들고 도서실, 회의실, 주방 등의 편의시설도 들어섭니다. 오는 7월 상량식을 예정하고 있는 재단 측은 한인문화회관 건립에 참여해줄 후원자들의 도움을 기다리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ALLTV 뉴스 손희정입니다.